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한번 담가두면 몇 달은 두고 먹을 수 있는 콩 장아찌를 해볼게요. 자, 먼저 검은콩 210g 준비하고 넉넉한 찬물을 두세 번 갈아가며 씻어주세요. 둥둥 뜬 거는 속이 비어서 영양가도 없고 맛도 없으니 버려주세요. 제 건 신선한 편이라서 오늘은 뜨는 것 없이 다 좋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체에 받쳐 탈탈 털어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. 이제 콩을 익혀볼게요. 팬을 충분히 예열한 다음에 넣고 약불에서 볶아주세요. 보통 콩조림 할 때는 물 넣고 삶는데 그러면 콩이 물을 많이 흡수해서 오래 보관하기 힘들답니다. 이거는 며칠이 아니라 몇 달 먹는 콩장아찌잖아요. 콩에 있는 물기까지 날린다는 느낌으로 불로만 익혀주셔야 해요. 한 10 내지 15분 정도? 좀 제법 오래 걸려요. 그렇다고 빨리 하고 싶다고 불만 세게 하면 겉만 타지고 속은 안 익어 쓴맛 나요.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냥 약불에서 천천히 타지지 않도록 조심해가며 뒤적여 주세요. 너무 번거롭다 하면 그 트럭에서 파는 콩튀김, 콩뻥튀기 있죠. 그걸로 해주셔도 돼요. 편한 대로 해주세요. 지금 한 15분 정도 지났는데 콩이 익어서 껍질이 살짝씩 벌어진 게 보이죠? 하나 집어서 맛을 한번 봐보세요. 이거 덜 익으면 비린내 나거든요. 바로 집어 먹어도 될 정도로 속까지 다 익었으면 된 거예요. 이제 아주 아주 약한 불로 줄이고 옆에서 소스를 끓여 볼게요. 먼저 양조간장 2분의 1컵 100ml 넣고 다시마 1장, 건고추 1개, 물 200ml 넣고 센 불에서 끓여줄게요. 한 1, 2분 정도 걸리는데 이때 콩이 타지지 않도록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뒤적여 주시고요. 이렇게 거품이 바글바글 힘차게 끓으면 바로 뜨거울 때 콩에 부어주세요. 이게 중요해요. 지금 콩이 딱딱하잖아요. 뜨거운 콩과 뜨거운 양념이 만나야 속까지 간도 잘 스며들고 무엇보다도 콩이 부드럽답니다. 이 상태 그대로 가만 놔두고 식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. 지금 서너 시간 지났는데 콩이 양념을 거의 다 흡수한 게 보이죠? 이러면 이제 보관용기에 옮겨주세요. 남은 양념물까지 팍팍 긁어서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매실청 150ml 넣어주세요. 꼭 요 순서를 지켜주세요. 일단 처음에는 간장물로 짠맛이 스며들게 하고 그 다음에 매실청을 넣어줘야지 단맛이 콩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답니다. 또 수분기가 살짝 감돌아 촉촉하고요. 이제 매실청을 흡수할 수 있도록 뚜껑 덮고 냉장고에 넣어 이틀 기다려 볼게요.
자, 지금 이게 이틀 지난 모습인데 훨씬 더 콩이 탱탱해졌죠. 먹어보니 확실히 부드럽고 간장 양념도 쏙 뱄네요. 이거는 장아찌라 짠맛이 더 강한 편이거든요. 그래도 단맛이 너무 없으면 맛없을 수 있으니까 좀 덜 달다 싶으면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더 넣어주세요. 또 다시마랑 건고추도 버리지 마세요. 요게 양념도 쏙 배기도 하고 특히 다시마는 쫄깃쫄깃해서 식감도 좋더라고요. 이렇게 조금씩 잘라서 콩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고 건고추는 고명용으로 위에 올려놓으면 보기도 좋겠죠. 어때요? 잘 보셨나요? 요게 콩조림이랑 비슷한데 조금 단맛이 덜하고 짠맛이 더 강한 장아찌랍니다. 그래서 더 오래 몇 달 두고 먹을 수 있어요. 진짜 이거 매 끼니 조금씩 꺼내서 먹기 좋은 별미 반찬이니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